갑상선과 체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갑상선 질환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와 갑상선 기능 항진이 있습니다. 기능 항진인 경우에는 살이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대사활동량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땀이 많이 난다거나 열이 많이 생기다거나 기능 항진이 돼도 에너지 소모가 많기 때문에 피로도가 되게 심해집니다. 그리고 장 활동이 너무 활발해져서 설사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갑상선은 기본적으로 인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신경을 많이 쓰고 혹은 이게 오랫동안 누적이 되면서 화병으로 변했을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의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의 안정, 즉 화를 덜 내고 몸 상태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할 때도 갑상선 기능 항진은 오히려 화병의 범주에 놓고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화를 다스리는 약을 쓰고 몸 상태를 좋아지게 해주면은 이 목이 갑상선 기능 항진의 경우 항진이 되면서 갑상선 분비가 너무 과항되게 되니까 목이 붓거나 안구가 돌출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부분들이 완화가 되면서 몸 상태가 좋아지고 체중이 적정하게 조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